레트로 감성 선풍기의 필수 여름템. 실내 야외 전천후로 활용 가능한 레트로 감성의 제품들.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신일에서 출시한 레트로 선풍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레트로 감성이 뿜뿜. 바닥에 두니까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시원한 바람까지 느낄 수 있어 완전 만족해. 바람 세기는 삼 단계 조절 가능하고 회전 기능도 있어서 사용하기 편해. 소음도 미풍으로 틀면 거의 안 들리고 청소하기도 쉽게 분리돼서 심플해. 캠핑 갈 때도 유용할 것 같아. 여름 필수템으로 강추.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소싱 포레스트 탁상용 미니 무선 서큘레이터 선풍기를 발견했어. 디자인이 너무 세련되고 안정감 있는 원뿔형이라 흔들리거나 넘어질 걱정이 없더라고. 바람 세기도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하고 소음도 거의 없어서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딱 좋지. 아쉬운 점은 자동 회전 기능이 없다는 거야. 대신 위아래 각도 조절은 가능해서 필요한 방향으로 바람을 쐴 수 있어. 충전은 오 핀 케이블을 사용해야 하는데 요즘 많이 사용하는 C타입이 아니어서 조금 불편하긴 해. 그래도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여름철 필수 아이템이 될 것 같아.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루미에르 레트로 무선 탁상용 선풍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부터가 완전 귀여워서 옛날 감성이 물씬 풍기더라고. 삼 단계 바람 세기로 조절 가능하고 좌우 회전 기능이 있어서 시원함이 극대화됐어. C타입 충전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미니 사이즈라 캠핑이나 책상 위에 두기 딱 좋아. 사용해보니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하고 너무 만족스러워. 이 여름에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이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